근데 이제 유럽 지역에는 이제 러시아라는 변수가 너무 크게 있다 보니까 그래서 뭐 진짜 거의 막말로 트럼프가 니네 방위비 뭐 이런 거 안 내면 러시아한테 니네 침공하라고 할 거다 막 이랬었잖아요.
예.
그래서 난리가 났었고 그럼 이제 앞으로 나토라는 존재감도 이제 없어지는 것이냐.
그렇죠. 푸틴 네 마음대로 해야 그냥. 예.
이것도 또 한바탕 논쟁이 될 수밖에 없는 주제.
근데 유럽 국가들은 나토를 포기할 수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당장 러시아가 그냥 밀고 들어올 거예요.
그러니까 최소한 나토에서 미국만 빠지더라도
미국만 빠져도 나머지 가지고 나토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진짜 그대로 러시아 땅이 될 수 있어요. 최소한 동유럽 국가들, 그러니까 폴란드, 에스토니아, 리투아니아, 불가리아, 루마니아, 과거에 소련 영토들이었던 데들 있잖아요.
까지는. 네.
거기는 다 차지하려고 할 겁니다. 그건 당연히. 그건 단순히 푸틴의 야망이 아니고 러시아 국민들의 야망이에요.
예.
그게.
아, 저기도 원래 우리 땅이었는데 이런 거요.
그렇죠. 예를 들어 우리가 지금 독도 우리 땅이라고 계속 그러잖아요.
네네네.
북한도 우리 땅이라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음,
만약에 우리가 통일이 된다면 간도에 대해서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음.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그 살지 않았냐.
발해를 찾아서.
예, 그건 누구나 다 그렇거든요. 민족주의라는 게 기본적으로 전투적인 거예요. 예.
그러네요. 생각해보면.
근데 그걸 그렇게 못했던 거는 미국이라고 하는 강력한 존재가 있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그걸 못했던 거예요.
예. 음. 저기서 이제 질서를 지켜주는 경찰이 있으니, 세계의 경찰이 있으니,
예. 미국이 스스로 그렇게 안 했고 2차 대전 이후에 스스로 미국 강대국의 responsibility, 강대국의 책임은 세계를 지배하는 게 아니고 세계에 봉사하는 거다라고 트루만 대통령이 한국 전쟁 참전 결정했던 사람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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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트루만 대통령이 유엔 총회에 가서 그런 연설을 했고 그 이후로 미국은 확실하게 그 길을 걸었어요.
어.
뭐 100% 확실은 아니지만 그렇죠.
약간 청교도적인.
그러니까 세계를 위해 세계를 지켜주겠다. 미국 돈을 내 가지고 너희 나라 지켜줄게. 우리나라 주한미군 주둔 비용도 다 미국이 부담했던 거 아닙니까?
근데 어찌됐든 간에 그렇게 해서 미국의 소프트 파워가 생겼고 이념적으로도 미국과 같이 하는 동맹들도 많아졌고 그러다 보니까 무역도 많아지고 또 세계는 또 미국에 투자를 하고 미국은 또 세계 제품을 소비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계속 돌아갔던 건데, 야,
네. 그럼요. 예. 예. 그러니까 미국은 소비도 하지만 제품의 컨셉을 정하고 그 설계도를 만들고 예, 그렇게 해서 중국 공장들이 만든 거죠, 그거를.
그걸로 벌고 그러니까 분업화가 됐던 거죠.
예. 그러니까 현장에서 손발로 밤새워가면서 뭘 만드는 거는 중국 공장들에서 한 거고, 그 이전에는 한국, 대만, 그 이전에는 일본이 그걸 했던 거고, 미국은 아이디어 이런 것들이었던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빵 만드는 집, 뭐 밀가루 사오는 집, 뭐 포장하는 집, 계산하는 집, 홍보하는 집 따로따로 이제 분업화돼 있었었는데 이제는 이제 한 군데서 이렇게 하니까 우리가 포장지 값이 너무 많이 나가는데 밀가루 우리 거 해야지 이렇게 또 가져간다는 거죠.
그런 건 네가 알아서 해라. <laughs> 네.
이게 이제 전쟁이 벌어지면서 그렇게 된 겁니다.
어떤 전쟁이요?
그러니까 이 둘이 미국하고 중국이 적대 관계가 되면서 중국이 모든 공장이 다 중국에 있다는 거는 미국에 엄청난 위협이 된 거예요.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아이디어만 가지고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특히 코로나 때 많이 겪었고.
그렇죠. 손발이 있어야 되잖아요. 미국은 손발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머리만 있고 손발은 일 잘하고 값싸게 일 잘하는 중국에다가 다 맡겼던 거예요. 그게 결합이 됐을 때는 좋았어요. 차이메리카라고 해서 좋았죠.
네.
그런데 이 손발이 덤비는 거예요, 이제. 손발이 머리한테 덤비는 거예요.
너무 컸죠.
예. 그러니까 이거 아니네. 우리도 손발이 있어야겠네. 우리 국경 안에.
그러니까 그 WTO에 중국을 가입시킨 것도 미국이었고 클린턴이었고 막 그때 막 엄청 중국을 추켜 세웠잖아요.
그렇죠.
막 세계의 공장이 될 거라고 막.
그럼요. 그럼요.
근데 이제 여기까지 오니까 안 되겠네. 목에 찼네.
근데 그때는 사실은 다 그랬어요. 저도 사실은 은퇴하고 나면 중국 가서 살라고 그랬었어요.
아.
제 계획은. 왜냐하면 중국이 세계의 미래였다고 저는 생각을 했으니까.
그렇죠. 사실은 2010년대까지만 해도 그런 비전이 있죠.
예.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중국의 그 공산당 창당 행사 같은 데 가가지고 그 중앙 그 단에 서서 시진핑 주석 바로 옆에 서 있고 또 그 한중 FTA 한다고 그거 한다고 오바마 대통령이 앞장서서 그 시작한 TPP라고 하는 거, 환태평양 경제 동반자 협정이라고 하는 거에 한국은 가입도 안 했어요.
있었죠. 예. 갔었죠. 맞아요. 맞아, 맞아요. 네. 협정.
왜? 중국하고 갈 거니까.
그때는 엄밀히 말하면 이제 보수 정권이었지만 중국의 필요성을 완전히 느꼈고, 우리의 수출도 잘 될 때였고,
그렇죠. 그리고 중국이 한국과 적대 관계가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것이죠.
거기 호랑이 이렇게 발톱을 이렇게 숨기고 있었던.
그렇죠. 그러니까 중국이 비록 공산당이 지배하는 나라이긴 하지만 그 공산당은 매우 실용적이어서 국내적으로는 뭐 사상 통제를 할지 모르겠지만 다른 나라와의 관계에서 자유무역에는 전혀 지장이 없다. 이렇게 받아들였던 거죠. 모든 사람들이.
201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예. 그런데 그 완전히 지금 상황이 달라져 버린 거죠.
그거를 또 엄청나게 느낄 수밖에 없었던 계기가 팬데믹 당시였고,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도 안 되겠네, 반도체고 뭐고 다 끌고 들어와, 이렇게 됐던 거고, 사실 그거는 미국의 공화당이나 민주당이나 일맥상통하게 그 정책을 이어갔던 거고, 트럼프 2기가 오면서 더 강력해지는 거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아니 그러면 이제 명시적으로 뭐 무역 적자가 뜨는 겁니다만 어찌됐든 간에 보면은 미국의 생존을 위해서 안보를 위해서 또 이렇게 가는 길인 거잖아요.
안보, 바이든 때는 안 보였고 지금 트럼프 때는 뭐 자존심 같은 것이기도 하고 그런 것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에는 미국의 영토를 넓히겠다는 것도 있지만 미국을 다시 제조 강국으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음.
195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미국은 세계 최강의 제조 강국이었잖아요.
네.
모든 좋은 공장들은 다 미국에 있었으니까요.
네.
근데 그게 일본으로 가고 한국으로 가고 나중에 중국으로 다 갔지만 그것을 다시 끌어들이겠다고 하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은.
어떻게 보면 미국 기업들이 이제 효율성을 찾아서 택한 선택이었는데, 그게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안보 또 자존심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좀 빈약해지는 제조업 문제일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트럼프는 모든 걸 다 이제 끌어안고 모든 걸 다 이제 가져야 5개의 반지를 다 차야만 이걸 끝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게 하겠다는 거죠. 예. 그렇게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큰 그림 속에서 보면 그러니까 미국이 그렇게 관세를 매기기 시작하면 다른 나라들도 자꾸 움직임이 있을 거예요.
네.
관세를 높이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뭐 보복할 수도 있고 가만히 맞고만 있을 수는 없고
예. 예. 미국도 그러는데 뭐, 그러니까 어느 나라든 다 관세를 좋아해요. 왜냐하면 그렇죠.
자기네가 매기는 걸론. 네.
자국 산업을 보호하고 싶어 하니까 그게 망하는 길인데 모든 나라들이 그걸 다 좋아해요.
네네네.
왜냐하면 그 자기 나라 안에 정치적으로 그 기득권 기업들이 있잖아요.
음.
노동자들이 있잖아요.
음.
그 사람들은 다 자기 시장을 보호받기 원하는 거고, 그래서 다른 거 수출하는 거 생각 안 하면 다 관세를 쌓고 싶어 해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냥 그 기득권 측면에서만 보면.
예.
근데 결국은 더 넓게 보면 국가적으로 세계적으로 보면 WTO 체제에서 프리 트레이딩이 훨씬 더 나은 거다. 훨씬 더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한다라는 걸 우리는 과거 한 30년 넘게 경험을 했는데.
그렇죠. 다 경험을 했죠. 예. 근데 미국이 이제 그거 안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미국이 안 하겠다 그러면 다른 모든 나라들도 이제 그런 움직임이 생길 거예요. 노조라든가 뭐 이런 데서 또는 상공회의소라든가 이런 데서 야, 우리도 높이자.
아,
쟤네들 그러는데 왜 우리는 안 높이냐.
전문용어로 이판사판.
그렇죠. 그렇게 되면 뭐 정치적으로도 그걸 거부하기 힘든 상황이 될 수 있고, 그래서 대체적으로 보면 미국이 저렇게 높이면 다른 나라들도 높일 가능성이 꽤 있어요.
그쵸.
그러면 이 물건의 흐름, 제품의 흐름은 줄어들 겁니다.
그쵸, 그쵸.
예, 예, 물동량이 줄어들어요.
거기 전 세계 물동량 확 줄겠죠.
그런데 그거는 나라들마다 또 다 문제인 거예요. 왜냐하면 옛날처럼 그렇게 마음대로 물건을 쓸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더 비싸게 사야 되고.
예, 비싸게 사야 되고 만들기도 힘들고 다 그러잖아요. 중국이 정말 잘 만들었는데 <laughs> 그거 사다가 싼 값에 사다가 쓰면 되는데 이제 자기들이 스스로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건 값도 비싸고 물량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물동량이 줄어들어요. 국경을 넘나드는 물동량이 줄어들게 돼요. 그런데 지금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되면 국내적으로 이 경제가 문제가 되잖아요.
네네네. 그쵸.
생산을 늘리려고 할 거예요. 나라들마다 어떻게든. 그러면 뭐가 필요하냐? 공장을 지어야 되잖아요.
네.
또 그 공장을 돌려야 되지 않습니까? 자본과 사람이 필요합니다.
네네.
사람도 아무나 가지고는 안 돼요. 그 나라에 있는 그 사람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무능하니까 그 사람들은.
네네.
무능하기 때문에 공장이 안 돌아왔던 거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지금 몇십 년 동안 아예 하질 않았으니 그런 인력이 없죠.
생산성은 더 떨어지고. 예.
자, 그러면 그 나라가 어느 정도 자급도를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경제적 자급도를.
네네네.
투자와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예, 예.
유능한 사람.
음.
그 유능한 사람은 어디 있나? 제일 많은 데가 중국이죠. 근데 중국은 끊어내야 되잖아요.
네.
그럼 나머지는 어디 있느냐? 한국에 있고, 대만에 있고, 베트남에 있고, 일본에 있고 그런 겁니다.
음. 네네네.
이 서구 선진국의 입장에서 보면. 그러니까 물건의 흐름은 줄어들지만 사람과 투자의 흐름은 획기적으로 늘어날 거라고 봐요.
아하.
그러니까 우리 같은 입장에서 보면 이거는 흐름이라기보다 그냥 유출입니다.
어, 그러네요.
우리 한국 인재들이 나가고 외국 인재들이 한국으로 들어오고 이렇게 되면 뭐 이거는 흐름이라고 볼 수 있죠.
음.
우리는 근데 외국 인재들이 안 들어와요, 한국에. 한국의 문화가 문제예요, 지금.
약간 좀 현실적으로 좀 차별받기도 하고, 근데 그렇게 글로벌 유능한 인재면 뭐하러 한국 가니 더 돈 많이 주는 선진국까지 이럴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근데 정말 더 살기 좋은 데로 가고 싶어하는 인재들은 많아요. 예를 들어 가장 대표적인 데가 우크라이나입니다.
음.
우크라이나를 생각을 해보시면요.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러시아 군대를 맞아서 그건 비등비등하게 싸우고 있잖아요.
네네네.
이건 진짜 기대 못했던 거거든요.
네.
그 핵심이 뭐냐? 물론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정신무장을 잘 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뜻밖의 드론이나 뭐 이런 것들인 거예요.
그쵸, 그쵸.
AI나 이런 거.
음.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의 그 벤처 사업가들, 거기에서 근무하는 직원들이 실력이 일취월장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왜? 그 몇 푼 안 되는 돈 가지고 그냥 창고에서 뚝딱뚝딱 해서 러시아의 탱크들을 다 부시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저 시원찮은 드론을 가지고. 그 실력은 대단한 거죠, 정말. 가성비가 끝내주는 겁니다.
네네.
그 사람들 우리가 데려올 수 있으면 대박이에요. 그리고 오고 싶어하는 사람들 무지하게 많을 겁니다. 그럼 우리가 그 사람들 받아줄 수 있느냐? 저는 못 받아준다고 봐요. 한국의 풍토가 그들을 못 받아들여요.
그런 글로벌 인재들이 분명히 그 나라에서도 어디론가 좀 더 나은 곳으로 이동하려는 수요는 있을 텐데 그런 사람들을
많지요. 잘 사는 나라 가고 싶으니까. 근데 우리가 사실 그 얼마 전에도 보면 그 삼성전자에 소위 패잘알이라고 하는 부사장이 있었어요.
패션을 잘하는
패키지를 잘 아는 <laughs>
아, 패션이라 패키지.
예, 그 TSMC의 후공정, 그러니까 패키징 담당 임원이었는데 거길 퇴사하고 삼성전자에 왔어요.
어. 네네네. 네.
2023년에 왔어요. 근데 지난 12월 30일 날 <laughs> 퇴사를 한 거예요.
음.
패키징 때문에 그런 거죠. 왜냐하면 그 SK하이닉스가 지금 뜨고 있는 게 패키징이잖아요.
그쵸.
그 HBM이라고 하는 게 D램들 이렇게 여러 장 쌓아서 연결시켜 놓은 거 아닙니까?
네네. 네네네. 쌓는 거. 네.
근데 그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닌 거죠. 그 패키징이라고 하는 게 연결시키는 거.
그쵸, 그쵸.
그 실력이 삼성이 딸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극복해 보려고 TSMC 출신을 영입을 한 거죠.
네.
그래서 지난 한 10월까지만 하더라도요, 뭐 굉장히 뭔가를 많이 할 것처럼 막 기사가 나오고 그랬어요.
네. 근데 어디 갔어요?
근데 퇴사를 한 거예요.
왜요?
중앙일보 기사가 났어요. 거기에 대해서 삼성이 외부에서 인재 영입을 자주 했는데 외국인도 하고 또 뭐 프린스턴 대학 같은 데에 있던 사람들 또 다른 기업에 있던 한국인 인재들을 삼성이 받아들여서 했는데 제대로 된 경우 없다.
음. 음. 음.
다
그 삼성의 문화와 어울리지 못해서.
어울리지 못하는 거죠. 삼성 사람들이 글로벌 문화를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 왜 이사회 구조 가지고도 또 말이 많았었잖아요.
예.
글로벌 기업인데 이사회 구조는 너무 다 내국인들로 구성돼 있다 막 이런 지적도 있고.
그렇죠. 그게 LG전자도 그거 완전히 실패했었고, LG전자도 남용 부회장 때 그 최고, 그러니까 부사장급의 경영자들을 5명을 외국인 출신으로 쫙 임명을 했었잖아요.
음. 네네네. 어. 예예예.
그게 2007년부터인가 아무튼 3년 계약으로 그렇게 했었는데 3년 계약 끝나고 다 나갔어요.
예. 아 그래요?
뭐 왜냐하면 이게 뭐 거의 물과 기름인 거예요.
음.
기존의 직원들하고 <laughs> 새로 들어온 외국인 임원들하고 완전히 따로 놀아서 그게 조금 지나고 나니까 서로 이제 뭐 물과 기름처럼 되니까 그 외국인 임원들도 자기가 밖에서 새로운 외국인 직원들을 데리고 들어오는 거예요.
음. 네네네.
뭘 시킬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체 그 대기업들이면 그래도 제법 외국인 임원이 많아야 되는데 임원 비율이 한 1% 정도밖에 안 돼요.
네.
정말 몇 명 없어요.
임원의 비율이 전체 직원에서.
예, 외국인 임원 비율.
네. 아 외국인 임원이.
그게 조금 성공하고 있는 데가 현대기아차이죠.
그쵸, 그쵸. 얼마 전에 그 북미 지역 사장하던 분이 아예 그냥 현대차 전체 사장이 되고.
예, 예. 그 미국인인데 그 스페인계 미국인인 것 같아요.
예예예. 네.
예, 그 이름은 잊어먹었는데 뭐 호세 뭐던데, 예, 발음이 어렵던데.
호세 뭐 네. 예. 예예예 예. 네네네.
<laughs> 근데 현대기아차는 사실은 2006년부터 그걸 시작했잖아요.
음.
2006년에 그 폭스바겐하고 아우디의 그 디자인 담당하던 피터 슈라이어라고 하는 분을 그 기아차 디자인 담당 최고 임원으로 영입을 했었죠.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기아 자동차 디자인들이 싹 바뀌거든요.
디자인 엄청 좋아졌죠.
예, 굉장히 좋아지고, 그리고 2010년대에는 아예 현대차 것까지 다 그분이 맡고, 네, 그렇게 했었죠.
네네네. 음.
그러면서 이 현대 기아차의 디자인 퀄리티가 뭐 획기적으로 좋아지거든요.
음.
그걸 성공한 거예요. 현대 기아차는. 그래서 이번에는 아예 내친 김에 현대차의 아예 저 대표이사까지 외국인으로 이렇게 앉힌 거죠.
음.
영입을 한 거죠. 꽤 거기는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하. 거기는 이제 뭐 정의선 회장의 어떤 의지도 강력하고 어떻게 보면은 거기에서 뭐 다른 소리 할 사람이 별로 또 없겠죠.
예.
근데 물론 이제 이게 최근 1, 2년의 흐름은 아니고 현대차 같은 게 오랜 기간 그렇게 해왔다라는 거고.
예. 그렇죠. 오랜 기간 하고 성공을 했고, 예.
음.
그러니까 뭐 이제 직원들도 그거를 수긍을 하고 뭐 거기에 적응을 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전히 불편할 겁니다, 그거.
음.
근데 그 불편을 감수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그 불편을 감수 안 하려고 해요. 이 큰일 납니다, 이거 지금. 왜냐하면 예전 같았으면 한국 인재만으로도 됐어요. 그런데 이제는 한국 인재만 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다 일본 거 따라가는 거였잖아요, 우리가.
음.
일본 제품 컨셉을 또 일본의 생산 방식 이런 걸 갖다가 우리가 일본보다 더 싸게 빠르게 하면 되는 거였다고.
그렇죠. fast follow 전략으로.
예. 그러니까 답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는 답이 없어요. 따라갈 게 없는 거예요, 이제는.
그래서 이제 2등이 1등을 따라잡고 중진국이 선진국 되고 나면 길을 잃는다고 하는 게 그런 거잖아요.
네. 네.
어디로 가지?
그렇죠.
누구 보고 따라가야 되지? 이렇게.
방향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스스로 방향을 찾아야 되잖아요.
예.
수많은 가능성들을 실험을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는 그거 못해요. 너무 일사불란한데 익숙해져 있어서. 예.
아하.
위에서 명령할 때까지 기다려야죠. <laughs> 시키지도 않는 짓 하고 나면 야단 맞고 혼나죠.
어.
그래서 그 외국 문화, 다양한 문화들을 받아들이고 그것과 이제 시너지를 만들어내고 새로운 실험들을 해봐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네.
큰일 났어요. 거기다가 이제 인재가 빠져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똑똑한 사람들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여기가 너무 한계가 보이고, 그리고 평등주의 문화가 너무 강해서 똑똑한 사람이 자기의 능력만큼 대우를 못 받아요.
그러니까 저희 얼마 전에 출연하셨던 물리학 박사였나? 그분도 독일 그 막스베버 연구소인가? 그쪽으로 간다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중국 연구소로 가는 걸 또 고민하고 있고 연봉 차이도 엄청나고 원하는 연구 다 할 수 있고 예산도 빵빵하게 주는데 우리나라에선 굳이 뭐 이렇게 힘들게 있어야 되나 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얘기를 말씀을 드려보면 어떤 인재가 회사에다가 5천억을 벌어다 줄 수 있다.
예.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이제 AI나 뭐 이런 거 보면.
예.
5천억을 벌어다 줄 수 있다.
네.
그러면 그 회사에서 그 주인공에게 연 1,000억을 줄 수 있느냐? 그 정도는 줘야 되죠.
음. 음.
그래야 실력 발휘를 할 거 아닙니까?
지분도 주고.
예. 1,000억을 줄 수 있느냐? 못 줘요. 왜냐하면 다른 노조나 이런 데서 가만히 안 있을걸요?
현재 구조에선.
우리는 그거 용납 못 해요.
그래서 왜 그 C랩이라고도 하고 사내벤처라고 해서 뭐 이렇게 분사시켜주고 그 대표이사 시켜주고 지분도 주고 뭐 투자해주고 막 해봐라 막 이런 것도 좀 한때 유행이 있었잖아요.
예. 예. 그나마 다행히 그런 걸 해봤는데 그것도 뭐 지지부진하죠.
예.
그 회사 안에서는 잘 안 돼요.
좀
우리는 예.
성공 케이스들이 좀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그 CEO 급여만 하더라도 삼성전자의 대표이사 부회장 그 급여하고 예를 들어 삼성전자보다도 못한 마이크론의
음.
CEO 연봉하고 비교를 해보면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마이크론 쪽이 높아요.
아, 그래요.
예.
임직원들도 마찬가지고 그 안에서 특출한 성과를 낸 사람.
임직원 아니, 거기서 예, 실력 좋은 사람들, 돈 잘 벌어다 주는 사람들은 당연히 높죠.
음.
그게 돼야 되거든요. 그게 돼야 하는데 우리는 못해요.
음.
사실은 대부분 인간들은 그거 잘 못해요. 인간은 원래 질투가 많아서 옆 사람이 많이 받는 걸 용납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뒷다리 잡으려고 하고.
어떻게든 뺏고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 그렇게 안 해도 되는 사회가 몇 개가 있는 거예요. 그게 미국, 대표적인 게 미국이에요. 매우 비인간적인 사회죠.
되게 개인주의가 심하기는 한데 최소한 그렇죠.
근데 실력 있는 자들은 거기로 가는 거예요.
그 대우를 받을 수 있으니.
예. 중국도 상당히 그런 속성을 갖고 있어요. 공산주의 사회인데도.
그러니까 거기에서 그 최근에 누구더라 그 젊은 여성 뭐 개발자 어디 뭐 샤오미에서도 뭐 몇십억 대우를 해준다고 뭐 데려가고 막.
그러니까. 예.
근데 그거 심지어 공산주의 국가인 중국에서도 가능한데 그게 대한민국에서는 잘 안 되고 있다.
예.
그렇게 인재를 대우하는 게.
대부분의 사회에서 안 돼요, 그건. 그거는 일본도 안 되고,
아, 일본은 뭐 거의 집단주의니까요.
예. 저 아프리카 어디, 중동 어디 다 안 돼요. 그러니까 원래 인간은 그게 안 돼요.
근데 일종의 그렇게 인재를 대우하는 방식이 파괴적인 혁신을 가져오는 그 바탕 중에 하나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인간의 수준을 뛰어넘는 발전을 하는 거예요. 미국도 그렇고 지금 중국도 그렇고 중국의 AI 발전하는 거 보면 이건 인간의 수준을 뛰어넘는 발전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감으로 사서 올랐는데 사실은 그게 국가가 성장을 하니까 오른 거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성장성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성장이 일어나는 지역 근처에 아파트를 사는 게 더 중요해졌는데 그런 부분들을 개량을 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